상하이 등호 오토헤럴드 김홍기 기자. 이천구 년 사월 상하이에서 월드 프리미어로 첫 공개된 포르쉐 파나메라가 십사 년 만에 삼 세대 완전 변경 모델로 다시 한번 상하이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신형 파나메라는 더욱 광범위한 디지털 기능, 더 강력한 E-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 포르쉐 칠십오 년 역사상 전례 없는 서스펜션 탑재로 완전 새로운 상품성을 제공한다. 현지 시간으로 이십사 일 포르쉐는 중국 상하이에 위치한 천팔백육십이 패션 아트센터에서 삼 세대 신형 파나메라 월드 프리미어 이벤트를 진행하고 본격적인 글로벌 마케팅에 돌입했다. 신형 파나메라 차체 크기는 전장 오천오십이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삼십칠 밀리미터, 전고 천사백이십삼 밀리미터를 바탕으로 특유의 라인과 비율은 유지하면서도 더 인상적인 스포츠 세단의 정체성을 강조했다. 전면 하단 에어 인테이크는 더 확대되고 새로운 디자인의 측면 윈도우 라인을 통해 사도어 스포츠 세단의 특성은 강화됐다. 여기에 리어 윈도우의 바깥쪽 가장자리는 차체 윤곽과 일치해 차량의 후면과 완벽한 라인을 완성한다. 여기에 매트릭스 레드 헤드라이트를 기본 제공하는 신형 파나메라는 고해상도 에이치디 매트릭스 레드 램프 또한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다. 이를 통해서는 차선 밝기 조절 등 완전히 새로운 라이트 기능을 제공하며 최대 가시거리는 육백 미터로 확대된다. 실내는 디지털과 아날로그 제어 요소 간 이상적 균형을 이루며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된 주행 필수 기능을 더욱 편리하게 조정했다. 기어 selector는 스티어링 휠 오른쪽으로 이동의 보조 제어 장치와 접근을 더욱 용이하게 만들고 주행 시 도로에서 눈을 떼지 않고도 주행 모드와 보조 시스템 조정이 가능하게 변경됐다. 또 옵션으로 제공되는 조수석 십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는 승객의 주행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며 차량의 성능 데이터 표시뿐 아니라 주행 중 인포테인먼트 조작 및 비디오 스트리밍 기능도 제공된다. 무엇보다 이번 신형 파나메라의 가장 큰 변화는 신규 탑재되는 포르쉐 액티브 라이드 서스펜션으로 이를 통해 포르쉐 고유의 스포츠 주행 특성과 더욱 향상된 주행 편의성을 제공한다. 파나메라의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선택 가능한 해당 기능은 그 어떤 서스펜션보다 탁월한 성능을 제공하며 주행 편의성과 역동성 사이에 전례 없는 변화를 제공한다. 해당 서스펜션은 e-valve 테크놀로지와 함께 전기 유압식 펌프에 각각 연결된 새로운 active shock absorber를 기반으로 댐퍼가 필요에 따라 볼륨 플로우를 생성한다. 이를 통해 차체와 휠 사이 목표한 만큼의 힘을 빠르고 정밀하게 축적해놓으면 자극에 대응하는 부분이 주요 특징이다. 또 해당 서스펜션에서 실시는 다이내믹 브레이킹이나 스티어링 및 가속 시에도 파나메라의 차체를 항상 수평 자세로 유지한다. 포르쉐 액티브 라이드 서스펜션은 부드러운 승차감은 물론 대부분의 요철 충격 흡수와 역동적 주행 상황에서도 휠 하중을 균형적으로 배분한다. 이 밖에 신형 파나메라에 기본 탑재되는 포르쉐 Active Suspension Management 팜의 경우 dual chamber e-valve 에어 서스펜션 방식으로 댐퍼 컨트롤이 리바운드와 컴프레션 스테이지를 분리해 안락한 승차감과 스포티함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 이를 통해서는 노면의 충격을 현저히 완화하고 역동적인 주행 상황에서 차체 안정성을 향상시킨다. 여기에 옵션으로 제공되는 all-wheel steering을 탑재할 경우 핸들링 성능 또한 향상된다. 포르쉐는 다양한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이번 신형 파나메라의 총 사 종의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보일 계획이다. 이들 중 가장 먼저 선보이는 파나메라 터보 하이브리드의 경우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이트 터보 엔진을 바탕으로 새롭게 개발된 백구십 마력 전기 모터를 통해 시스템 최고 출력 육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구십사 점 구 킬로그램 엠을 발휘한다. 또 여기에는 새롭게 팔 단 피디케이 dual clutch 변속기에 전기 모터를 통합하는 방식을 통해 콤팩트한 사이즈와 무게를 구성했다. 해당 모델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도달까지 삼 점 이 초의 순발력과 최고속도 시속 삼백십오 킬로미터의 가속력을 나타낸다. 또 이십오 점 구 케이더블유에이치로 늘어난 배터리 용량으로 인해 더블유엘티피 기준 최대 구십일 킬로미터 순수전기 주행이 가능하다. 최적의 충전 조건에선 십일 킬로와트 온보드 충전기를 통해 두 시간 삼십구 분 이내 충전 가능하다. 포르쉐는 삼 세대 파나메라를 통해 기존 파나메라 터보 모델을 퍼포먼스 플래그십으로 특별히 포지셔닝하고 파나메라 터보 하이브리드를 통해 터보 모델의 입지를 더욱 강화한다. 해당 모델 외관은 디퓨저 패널이 있는 독특한 rear apron과 차체 컬러의 front apron이 특징이다. 여기에 터보 전용 컬러 터보나이트의 경우 side window strip과 tailgate의 터보 로고는 물론 보닛, 휠, steering wheel의 포르쉐 crest에도 대비되는 컬러를 적용한다. 한편 포르쉐 신형 파나메라는 독일 기준 십만 칠천팔백 유로부터 시작 가격이 책정되고 파나메라 사와 파나메라 터보 E 하이브리드는 각각 십일만 천구백 유로, 십구만 이천오백 유로부터 시작된다.